일진파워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내용 여러분들 빠르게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이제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자, 이 어마어마한 뉴스들 있죠. 예, 이거 여러분들 소름 돋게 제가 그 시리즈별로 연재하고 있는데 제가 교수님보다도 진짜 잘 분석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대 최고의 우주 데이터 센터, 일진파워 상관이 없는 게 아니죠. 이게 원자력이기 때문에 원자력 에너지원이 얼마나 필요하게 되는지에 대한 게 핵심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거. 예. 그런 이상한 어중이 떠중이 같은 이런 무슨 차트 분석하고 그런 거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좀 빨리 그런 중요한 걸 분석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먼저 수급부터 살펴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수급의 중요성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X축, Y축이 있으면 이게 공급, Y축이 수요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공급은 계속적으로 줄어드는 게 좋고요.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수급적 쇼티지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겁니다. 두 번째는 이 뉴스 차트들 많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근데 차트는 이거는 그냥, 예, 안 맞습니다. 그냥 예, 무용지물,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그냥 망하게 하는 이걸 계속 하면 할수록 계좌는 망할 거예요. 한번 그거는 이제 죽을 때까지 이거는 체험을 못, 계속 이것 때문에 잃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요. 이거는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뉴스는 이거는 반쪽짜리입니다. 왜냐하면 6개월에서 1년 외인기관 세력에 의해서 선반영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뉴스로 먼 미래를 많이 내다볼수록 도움이 되지, 지금 이 순간, 예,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바로 수급 분석 들어가면요. 지금 7월 1일부터 12월 27일까지 JP모건에서 모건스탠리 최근에 조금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대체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외국인들이 좀 더 매수를 가져가고 있다. 매수 우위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NH투자증권이라든가 이 개인 투자자 중심의 창구에서 매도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인들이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예, 개미털기하고 있는 국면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자, 여기 보시면, 네, 지금 매도 체결량이 매수 체결량보다 2배 이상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마이너스 1.4%, 14%밖에 안 빠졌어요. 그래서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다. 예, 저점이라는 인식이 좀 강해지고 있고, 신용잔고율이라는 걸 아셔야 되는데, 신용잔고율이라는 게 뭐냐면 빚내서 투자한 걸 말합니다. 빚내서 투자한 물량이라는 거는 단타, 악성, 차익, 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즉 1에서 10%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평균 매입 단가 대비 수익권이라면 향후의 미래 전망이 우주 데이터 센터가 AI가 어떻고 디램, 낸드 shortage, SK하이닉스, 삼성전자에 대한 엄청 성장, 그쵸, HBM, HBF, 그쵸, AI 생태계, 그 다음에 뭐 엔비디아가 어떻게 돼요, GPU, AI 가속기 관련해 가지고 수급을 shortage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서 중국의 뭐 기업이라든가 리가티라든가 AMD라든가 추가적인, 리가티는 양자 컴퓨터죠. 그러면서 GPU, AI 가속기 기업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면서 거기서 이제 수주들도 더 늘어나면서 양자역학에서 최고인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것에서 역대급의 코스피 만스피를 돌파할 것 같은 호재가 달성되면서 역대급의 기회를 찾았고 opportunity고 huge 상관없이 그냥 1에서 10% 정도 수익이 나면 그냥 뭐 어떤 얘기를 해도 먹히잖아요. 그냥 팔겠다는 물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게 바닥일 때가 좋아요. 예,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제가 봤을 때 일진파 유일한 의미 아닐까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우리들이 네, 제가 여기까지만 분석하면 여러분들 칭찬 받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맨발연이 세력 매집선이 역대 최대치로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매물대에서 이 물량을 고의적으로 흔들면서 뺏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어떤 그림이 예상이 되느냐. 여러분, 저는 쎄가 빠지게 100% 무료로 이런 고급적인 여러분들 분석하는데 3시간을 자료를 준비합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 10원짜리 한 장 안 들어가요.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중이 떠중이 차트 분석하면 저 1분이면 다 해요. 누구나 다 하는 거. 예? 챗GPT 물어보면 나오는 거 그냥 읽고 있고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좀 부탁 좀 드립니다. 너무 힘들어요. 자, 에코프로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매물대가 있죠. 이 매물대에서 계속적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흔들죠. 맨발의 세력 매집선 올라갔죠. 그 다음에 엘리어트 1, 2, 3, 8 여기 하얀색 도화지 돌파하면서 나왔죠. 그쵸. 물론 일진파는 위에 좀 매물대가 있긴 하지만 이 역사적인 심리적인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면, 예? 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했어요. 일진파워가. 그래서 여기 있는 물량만 조금만 소화를 해주면 어때요? 조금만 소화를 더 해주면 여기가 하얀색 도화지로 이렇게 바뀌면서 이 부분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이 물량 뺐던 거라고 봐요. 여기서. 그러면 여기 다 빼들고 나면 그 다음에 급등이 나오면서 전고점 테스트할 가는 이때 명분보다 훨씬 좋잖아요. 두 가지 명분이잖아요. AI의 발견, 불의 발견처럼 데이터 센터 구축 요이 땅 시작할까? 아, 전력난 부족해. 오케이, 우주 데이터. 요 흐름 나왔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그 소름 돋는 요 아까 그 뉴스 분석, 요 뉴스 요거 분석 이게 지금 그 말하기 전에 간단하게 우리가 요것만 볼게요. 뭐 하는지는 다 아시잖아요. 원전 이게 양자역학이에요. 우리나라 제일 잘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늘어나면은 기존 거 reconstructuring 유지보수, 그죠? 할 수 있는 거고, 소형 원전 모듈 당연히 소형으로 해야지 좋죠. 뭐 소형이지 뭐 대형인 게 좋은 게 뭐 있어요. 안에 반도체도 작아지고 뭐 소형 작아지는 게 좋은 거죠. 핵융합 기술력 최고죠. 인공태양 1초 만에 100만 년을 생각하는 에너지 중심에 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여러분 분석하기 너무 많은데. 1초 100만 년 인공태양. 저는 챗GPT 같은 거 검색해서 가만히 읽고 있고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런 거 할 거면은 여기 인공태양 1초 100만 년. 광범위한 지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직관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수소경제 진출, 친환경으로도 사이클 도는 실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꾸 고여있으면 안 돼. 원자력 원자력 하다가도 여기서 뭐야, 더 큰 그림 봐야 돼요.
체코 원전 실무수혜, 예, 정비 물량 확보, 해외 수출 모멘텀, K 원전 추가. 그냥 폴란드에서 어우 야 이거 야 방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폴란드 우리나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하잖아요. UAE 너무 좋아. 지금 네이버 같은 데서도 지금 뭐 디지털 트윈스 관련해서 UAE, 중동 아랍에미리트 어마어마하게 수출하고 있다고. 지금 이건 한번 이게 bonding이 너무 세게 돼 있다. 국내 정책, 뭐 정부 원전 수혜, 우리나라 지하자원 없어. 이거 해야 돼요. 끝을 봐야 됩니다. 자, 이런 거는 별로 얘기할 필요 없고, 에너지 포트폴리오 다각화, 뭐 당연한 얘기고. 자, 이건 이제 큰 의미는 없는 얘기예요. 자, 문제는 지금 우주 데이터 센터 관련해 가지고 생각보다 비현실적이지 않다. 사이언티픽 아메리카 등에서 기술적 타당성. 애리조나대 orbital 데이터 센터, 중력 다 있잖아요. 질량이 있는 곳에 중력이 있다. 근데 뭐 이 중력이 시공간에 어때요? 시간과 공간이 엮여있다. 아인슈타인 얘기하지 않더라도 뭐예요? 중력권에서 지금 뭐야, 저기 뭐야, 스페이스X 두 가지로 성공했죠. Renewable 로켓. 근데 인간 실어서 보내면 인간 안 가, renewable 해도 안 가. 이렇게 비용이고 뭐고 안 가. 왜 죽으러 가? 이렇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미 여기서 인공지능 다 저기 뭐예요? 스타링크로 해가지고 엄청난 막대한 지금 돈을 벌고 있잖아요. 스페이스X. 그 기술력을 극대화하고 우주로 scale up 하는 거예요. 빅 테크 간 구도 형성, 머스크, 스페이스X, 베이조스, 블루 오리진, 구글, 엔비디아예요. 근데 얘네 둘이 먼저 일찍이 했기 때문에 구글하고 엔비디아가 그냥 꿀떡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엔비디아는 GPU AI 가속기고, 예, 구글은 이제 AI 후발이고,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먼저 이제 선두적으로 달려갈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내용 거두절미하고 지금 빠르게 그 내용 말씀드려볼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인공태양이 1초 동안 인류가 사용할 에너지의 100만 년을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와 맞먹습니다. 지금 제가 태어난 이후로부터 since I was born in, 그쵸? 이 1980, 이 태어난 이후로 정말 이런 모멘텀은 처음 봤습니다. 왜냐면 가장 핵심적인 모멘텀이 이겁니다. 사람이 우주로 가기 위해서는 빛의 속도로 갈 수가 없어요, 이론적으로. 근데 우주의 각 행성 궤도에서 인공 데이터 센터에서 데이터를 보내서 이 지구에서 생산되는 이 AI 로봇 비즈니스에 대한 연산량과 그런 부분들은 충족시키고도 남는 수준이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AI가 공정 설계를 해서 AI한테 명령을 내리는 digital twins하고 agentic AI, 이제 시작에 불과해요. Perception AI에서 발전된 그것의 끝을 젠슨 황은 physical AI로 보고 있는 이런 엄청난 시대에 여러분들 지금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AI다 데이터 센터 이거는 1차 파동에 대한 재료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1차 파동조차도 아직 나오지도 않은 수준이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2차 파동이라는 그 에너지를 확충시키기 위해서 지구에 있는 모든 리소스가 데이터 센터 구축에 건설되고 있는 그 느낌을 넘어, 야, 지구에다 건설하면 부작용 있잖아. Not in my front yard, 그거 친환경 문제 있잖아.
원자력하고 문제 있잖아. 태양광으로 해서 궤도로 돌려서 24시간에서 에너지 받아벌어. 그래가지고 그냥 우주로 그냥 개념을 확장시켜서 그럼 우주에서 이 지구로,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거는 말로 설명하기도 어려운 정도다. 구글, 엔비디아, 우주 데이터 센터 경쟁, AI 패권. 그리고 제가 이거 시리즈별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영상, 다음 영상 또 보시면서 시리즈별로 남기는 내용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AI 막대한 전력 소모, 지구 밖 out among the stars, 그죠? 아우터 스페이스에서 우리는 뭐예요? 에너지를 수급을 한다. 그죠? 이제 이 세상의 모든 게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거 에너지 그러면은 그건 부지를 확보해야 되죠. 친환경 문제가 돼도 되죠. 냉각 때문에 비용 절감 그거 어렵죠. 그쵸? 그런 이 positive effect가 당연히 크긴 크겠죠. 그럼 이 네거티브 이펙트를 어디다 짬시키자는 거야? 우주에다 마구잡이로 짬시키자 이거예요. 예. 그럼 엔비디아 H100 우주행, 스페이스X 저가 발상 비용. 근데 이게 또 프레임이 기가 막힌 게 요걸 띄우는 게 스페이스X가 싸게 했잖아요. Renewable 로켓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다리가 기가 막힐 정도로 여러분들 이게 맞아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알죠? Renewable 로켓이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다시 오니까 계속 발사할 수 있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기가 막혀요. 여기 인간이 타서 보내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재사용 로켓을 어떻게 보내는 거예요? 그쵸? 마구잡이로 막 보내는 거예요. 이제는 사람이 없으니까 폭파돼도 돼요. 아니 뭐 기계가 폭파돼도 뭐 인간이 제일 중요하죠. 사람 생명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우주 기계 10,000개가 망가지더라도 사람 생명 하나가 중요한데, 근데 이거를 마구잡이로 이 행성 저 행성에 빼곡하게 뭐야 궤도에다가 그냥 인공위성을 이거 전력센터 이거를 도배해버리는 거예요. 우주에다가. 그럼 태양 에너지를 24시간 요쪽에서 태양이 떠 있으면 요쪽에서 에너지 받고 반대쪽에서 설치해서 또 반대쪽에서 에너지 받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모멘텀이 어딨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우리는 끝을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상한 테마 아무리 나와도 제 머릿속에 이거를 넘어서는 이슈는 안 나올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AI 로봇 중에서도 뭐에 집중을 해야 된다. 얘네들의 실제적인 수혜를 받을, 그냥 어지간하면 좀 받겠죠. 근데 실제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히든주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00% 무료방에서 그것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엔비디아 구글이 AI 시대 급증하는 연산 문제 해결을 위해 경쟁의 무대를 우주 궤도로 옮긴다. 네. 그래서 우주에서 막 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막 짓고 막 돌려버리고 막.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스페이스X가 뭐 너무 많이 뛰어나서 이게 우주먼지다 뭐다 하는데, 아니 여기다 화성에다 빡빡이 채워놓으면 되잖아요. 화성 갈 필요 뭐 있어요. 솔직히 갈 필요 없어요.
네. 자, 이러한 모멘텀을 지금 보이고 있고, 자, 우리나라가 지금 지구는 무슨 척도죠? 카르다쇼프 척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카르다쇼프 척도에 보면 태양광 에너지가 지금 최고의 에너지거든요. 왜냐, 우리는 무슨 항성계에 살고 있죠? 태양계 항성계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를 받는 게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성계처 전격 공개, 상호 연결된 위성군을 이용해 태양광으로 <laughs> 구동되는 세계 최초의 우주 기반 데이터 센터를 구축을 한다. AI 연산하려는데 막대한 전력을 필요로 해. 그쵸? 이거를 뭐예요? 예, 위성 간 광통신으로 AI 집적망을 형성해 24시간 지속 가능한 sustainable 에너지를 AI 연산을 수행하는 것이 핵심이다. AI 기술의 최대 난제는 뭐예요? 이거 자체 혁명인데 에너지 소비, 에너지 어떻게 하지? 에너지? 근데 여러분 또 이렇게 보세요. 자, 구글. 자, 이 내용 말씀드리면 너무 기니까 핵심만. 그러니까 카르다쇼프 척도에 따르면, 자, 우리 태양계예요, 태양계. 에너지를 어디서 얻을 거냐? 태양계. 우리는 태양계란 말입니다. 그죠? 태양계의 인류는 현재 행성급 문명 1형으로 가는 과도기 0.75단계. 그죠? 카르다쇼프 척도는 문명이 사용하는 에너지양을 기준으로 기술 발전 단계를 구분하는 척도. 태양 전체 에너지를 활용하는 일형 문명이에요. 우리는 태양 에너지. 그죠? 이거보다 더 큰, 태양보다 더 큰 항성계로 가면 우리는 더 큰, 그 뭐예요? 그죠? 이 이형이 더 큰 건가요? 예. 행성에서 모든 에너지를 활용한다. 그죠? 예. 자, 아무튼 요런 부분들에서 일론 머스크는, 자, 그래서 지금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예, 다음 시즈를 찾아뵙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나간 단타 추천주, 소름 돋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보유 종목, 그 지금 설명하고 있는 종목의 그 수급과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을 발견했기 때문에 필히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갖게 되실 거고, 가장 중요한 내용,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내용 말씀드리면요. 맨발의 훈이 December 26 평생에 갈고 닦은 이 단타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진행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검색기까지 갖고 있으면서 포토샵이 되지 않고, 그래서 이 검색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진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바로 실시간 세력 매집, 최저점, 최고점을 누가 제일 잘 포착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거두절미하고 살펴보시게 되면 태영건설 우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8시 7분에 만원 매수, 12,500원 매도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소름 돋는 타점을 잡아내면서 거의 최고점과 최저점 부근에 적중을 하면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고점 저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소름 돋을 정도로 변곡 구간에 잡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8시 16분에 아이로보틱스 1,550원, 2,000원 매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로보틱스 살펴보시면 소름 돋는 타점 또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거의 변곡 구간 부근에 타점을 잡아내면서 윗꼬리와 아랫꼬리에 소름 돋는 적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 8시 23분 거두절미하고 한화갤러리아 6,300원 매수 9,700원 매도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소름 돋는 윗꼬리와 아랫꼬리 부분에서 이 물량 이런 엄청난 변동성 속에서도 엄청난 적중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자율 익절, 자율 손절 뭐 이런 거, 뭐 장중에 나가서 막 정신없을 때 나가고 이런 거 안 하고 깔끔하게 장 전에 딱 직장인들이 바로 대응하기 편하시게 남겨드렸습니다. 자, 소름 돋는 수익 축하드리고 저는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으로 수익이 나게 된다면 수익 인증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010-2648-4245 번호로 명불허전, 자, 단기, 자, 단타나 스윙 요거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치지 마시고 100% 무료 입장이라는 걸 10,000번 넘게 강조드리면서 숫자 1 또는 종목명 중에 하나만 선택하셔서 이 010-2648-4245 번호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 장전 정보 공유, 장전 실시간 단타 공유, 그리고 종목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 대응 함께 하실 분들 010-2648-4245 번호로 숫자 1 또는 종목명 중에 하나 선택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실력 보여드렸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 아침 2025년 12월 26일 오전 10시 15분에 찍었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